가자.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운야미 메르시아네.
Yeah.
군메.
오케이.
메이.
겐지 있네?
아이고 우리 예쁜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뺄게.
한조. 어, 빼.
나 죽어요.
뽀록이다, 뽀록.
아,
뭐야?
썰렸어.
예, 이거
왜 이렇게 쏠렸어 지금?
아니 뭐야 저거? 쟤 왜 이렇게 잘 쏴? 셋을 잘랐다고?
뭐야?
우리 티어 아닌가 봐.
그니까. 쟤 뭐야? 하나 둘 셋 하니까 죽었어 사람들.
하나 둘 셋, 야!
맞아.
와, 6번 막아야 되네?
미친 거 아니야? 오, 6분만 원?
미친 거 아니야?
뭐야? 야, 2층
응.
못 먹으니까 이렇게 할게.
응.
응.
아니 진짜 잘해.
와,
뭐야 저거. 브론즈가 썰었다고? 맞아? 아파 죽겠다.
한조, 한조.
와가 테큐.
어, 와, 이거 뭐야.
아, 씨. 어, thank you.
가는 중.
응.
야, 일로 와봐.
어유, 겐지가 뭐.
야, 우리랑 놀자. 일로 와봐. 아, 놀자고. 어, 왜 가냐고. 아, 겐지 가능? 타이즈 가능? 뭐야?
모르겠어.
야, 이거 잡아.
레킹볼 들어왔어.
나이스. 주방 없어?
뭐야 이거?
아무도 케어 안 해주는데 거기서
겐지야, 너 3명 썰고 왔냐?
<gasps> 겐지야, 너 뭐야?
잘했다. 겐지야, 잘했다.
겐지야, 너
안 알려줄 건가?
장하다.
뭐냐.
그랬나?
잘했다. 없으면 우리 <laughs> 먹혔다, 이미.
겐지야, 네가 우리나라의 자랑이다.
그니까.
아니지, 일본이네.
네가 일본의 자랑이다.
<laughs> 네가 일본의 자랑이다. 아, 약간. 아씨, 뭐야! 있었냐고. 나도 궁 있는데. 어? 궁 아끼게?
응?
아, 놀자고! 가지마! 아, 개빡치네, 진짜.
뭐지? 다, 나 빼고 다 잘해주는 것 같은데?
왜 님은 왜 빼?
그거 내가 할 말인데?
어? 나 하는 게 없어. 아, 잘못 쳤다.
지금 나 3번 살렸는데? 아니, 너가 아니구나.
어, 운염이지. 어, 잘 막았죠?
아이씨!
님 힐 밴.
어허. 아, 존나 빡쳐.
어, 아파요.
아, 침착하게 쏘네. 나 가요?
응.
네. 난 아파요, 지금.
뭐야, 이거.
안녕?
지옥에 갔네?
아이고, 나를 이렇게 죽이다니.
달리.
감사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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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쉣.
잘 있어요. 아우, 잘못 쳤다.
감사해요.
다시 만나요.
레킹볼 왼쪽으로 들어온다.
겐지한테 주방 줄 준비.
뭐 할 준비?
겐지한테 주방.
은지한테 주방.
아,
아, 진짜 개빡치게 쏘네.
이거 재울 수 있나?
아우, 살려. 살려줘. 죽었어, 나.
아, 씨, 아까.
나 주방 없어요.
겐지 케어해야 돼. 모이라야. 네가 유일한 희망이다.
아, 아파.
아, 아파.
모이라야. 모이라야.
아, 개빡치네, 진짜.
온리 모이라. 인필드.
아우. 아우. 나 궁 찼어, 나 궁 찼어. 버텨, 버텨. 그래, 모이라야. 너밖에 없다. 네가 희망이다. 모이라 열심히 한다, 되게.
맞아. 아, 궁을 또 쓰냐. 아우, 아파.
아파.
저거 다 깨주면은 내가 쟤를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아깝다.
깨는 중.
아씨, 야.
오, 나이스.
개 못해, 장태패씨. 뭐하냐고.
나이스. 와.
와, 이거 6분 버틴 거야?
어, <laughs> 6분 버텨.
어, 이거 겐지가 존나 힘냈어.
맞아, 겐지가 진짜 힘냈어.
난 메로나.
다들 하나같이 겐지 칭찬해. <laughs>
어. 뛸까?
이자. Let's party time.
야.
루모 괜찮을까? 안 할까?
아니, 루시거나 차라리.
루슈가 나?
이건 그 딜러가 힐 못 받는 구조야. <laughs> 나는 행복해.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41초 만에 메론 하나 다 먹을 수 있을까?
아니.
아니.
<laughs> 자로 잰 듯 똑같이 말했다, 그지?
아니. <laughs>
아이씨, 개빡치네. 왜 아니야?
네 실험에 관해서는 익히 들었다.
아니.
명예라고는 찾아볼 수 없더군.
겐지 안 좋아했네.
심하다.
범죄 조직의 이름이야지.
심하다 겐지. 심하다 한조.
히마타쿤.
심하다 군.
머리가 띵.
머리가 띵 하고 울려.
머리가 띵 하고 울려.
나나나나나나나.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녀왔어?
방비 전개.
어?
에헤.
삼별 힐 밴. 나도 힐
힐 밴이야. 조심해, 조심해.
Oh my god.
밴.
Wow.
아이고.
여기 안에 따개비 있구나. 아, 개 아프네.
그러게, 따개비 개 아프네.
가자. 다시 거대한 품속으로.
나 푸시갱.
응.
아이고, 죽었네.
리리리자로 시작하는 말.
아우, 아파.
리그로.
삼별 are you die?
I'm fine, but I'm okay.
Yeah?
뒤에 윈스턴. 반피.
예. 어디 갔어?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야, 이거 완전 개피. Nice.
아하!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아, 저거 못 빼.
거점을 수비해요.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컷.
우후!
증명 완료.
컷.
안녕하세요.
안녕. 이 윈디가 재밌어.
윈디가 재밌어.
응.
어, 윈디가 재밌어.
족같이 해도 재밌어.
그치.
오, 뛸 준비. 하나, 둘, 셋.
으 뒤에! 못 뛰었죠? 뒤에 빡쳤죠? 윈스턴. 적팀 윈스턴 빡쳤어요.
Oh, shit. 나 간다.
삼별 are you die?
야. <laughs> 아이씨.
예티 끝장났었다.
오, nice. 나 버리고 해.
아, 오케이. Let's go. 삼별 버려.
나 거의 다 왔어. 나 버려.
아.
컷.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무기적으로 거점.
Nice!
나이스.
수고.
우후!
야, 이거 솔직히.
메로나 녹기 전에 이겼네.
어. <laughs>
이런 채플.
아, 이거 솔직히 한조가 잘했어.
이
그건 그래.
어.
메로나가 녹기 전에 돌아오겠어.
돌아오겠어. 야, 보자.
맞아, 얘 잘하더라.
아, 진짜 힘냈어. 진짜 밀릴 뻔한 거 완전 다 케어했어.
맞아. 응.
오, 와, 뭐야.
오.
뭐야.
이게 혼자 3명 따고 왔을 때다 이거.
뭐야.
저 딸피로?
저 배지도 않는데 저거 어떻게 하냐? 에? 79%? 뭐야?
42처치 미쳤는데?
뭐지? 되게 이상하다.